프랑스 교육제도의 매력과 글로벌 비교. 프랑스의 교육제도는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며 다양한 원칙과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째, 공교육과 사립교육 모두 교육의 자유를 보장합니다. 이는 학생과 부모가 공립학교와 사립학교 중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의미합니다. 둘째, 공립학교는 무상교육을 제공합니다. 셋째, 교육은 철학적, 정치적으로 중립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넷째, 공립교육은 종교로부터 독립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만 육 세부터 십육 세까지 의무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러한 원칙들은 프랑스 교육제도가 공정하고 포용적인 교육 환경을 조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첫째, 프랑스 교육제도의 단계와 특색입니다. 프랑스의 교육제도는 여러 단계로 나뉩니다. 유아교육은 만 이 세부터 시작되며 대부분의 유아는 공립유치원에 다닙니다. 초등교육은 만 육 세부터 십일 세까지 오 년간 이루어집니다. 중등교육은 초등학교 졸업 후 시작되며 사 년간의 콜레주와 삼 년간의 리세로 나뉩니다. 리세는 일반 리세, 기술 리세, 직업 리세로 나뉘어 학생들의 진로에 맞춘 교육을 제공합니다. 고등교육은 바칼로레아 시험을 통해 대학에 진학할 수 있으며 대학은 국립종합대학과 그랑제콜로 나뉩니다. 그랑제콜은 입학이 매우 경쟁적이며 높은 수준의 교육을 제공합니다. 프랑스의 교육제도는 중앙집권적인 교육행정제도 하에 운영됩니다. 교육부는 교육과정, 교사 자격, 학교 운영 등을 총괄하며 전국적으로 일관된 교육을 제공합니다. 이는 모든 학생이 동등한 교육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프랑스의 공립학교는 모든 학생에게 무상교육을 제공하며 교육부의 지침에 따라 운영됩니다. 프랑스의 교육제도는 과정 수료주의를 채택하여 학생들이 시험 또는 성적 판정에 의해 진급이 결정됩니다. 이는 학업 성취도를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학습 동기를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교육은 철학적, 정치적으로 중립성을 유지하며 공립교육은 종교로부터 독립적입니다. 이는 학생들이 다양한 관점을 배우고 비판적 사고를 기를 수 있도록 돕습니다.
둘째, 교사와 교육 환경입니다. 프랑스의 교사들은 높은 자격 요건을 충족해야 하며 엄격한 선발 과정을 거칩니다. 교사들은 교육부에서 정한 교육 과정을 따르며 지속적인 연수를 통해 전문성을 유지합니다. 교사 자격을 얻기 위해서는 대학 졸업 후 교사 자격 시험을 통과해야 합니다. 교사와 학생 간의 상호작용은 교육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간주됩니다. 프랑스의 교사들은 학생들의 학습을 지원하고 개별적 필요에 맞춘 지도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프랑스의 학교는 현대적인 시설과 자원을 갖추고 있어 학생들이 최적의 학습 환경에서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학교 도서관, 과학 실험실, 체육시설 등 다양한 교육 자원이 학생들의 학습을 지원합니다. 프랑스의 학교는 디지털 교육 환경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많은 학교에서 컴퓨터와 태블릿을 활용한 디지털 학습 도구를 도입하여 학생들이 최신 기술을 활용한 학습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교육 환경은 안전하고 포용적인 학습 환경을 조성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학교는 학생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며 학교 폭력 예방과 대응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교사와 교육 환경은 학생들이 학업 성취를 이루고 사회적, 정서적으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기반을 제공합니다.
셋째, 교육과 사회적 평등입니다. 프랑스의 교육제도는 사회적 평등을 실현하는 중요한 수단으로 여겨집니다. 모든 학생이 경제적 배경에 관계없이 동등한 교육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무상교육을 제공합니다. 프랑스는 교육을 통해 사회적 이동성을 촉진하고자 하며 이를 위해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과 기회를 제공합니다. 프랑스의 교육제도는 지역 간 교육 격차를 줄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은 프랑스 사회가 교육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데 기여합니다. 교육을 통해 사회적 평등을 실현하고 모든 국민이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은 프랑스 교육제도의 중요한 목표입니다. 넷째, 글로벌 나라들과의 교육 비교입니다. 프랑스의 교육제도는 다른 나라들과 비교했을 때 몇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미국은 교육의 자유를 보장하며 다양한 교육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교육 시스템은 지방 분권적이며 각 주마다 교육 정책이 다를 수 있습니다. 핀란드는 교육 혁신의 선두주자로 학생 중심의 교육 철학을 바탕으로 한 유연한 교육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핀란드의 교육은 학생들의 개별적 필요와 흥미를 존중하며 교사와 학생 간의 상호작용을 중시합니다. 싱가포르는 엄격한 학문적 기준과 실질적인 기술 교육을 통해 학생들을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싱가포르의 교육 시스템은 학생들의 학업 성취를 극대화하기 위해 체계적이고 철저한 교육 과정을 운영합니다. 독일은 이원화된 교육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며 일반 고등학교와 직업학교로 나뉘어 있습니다. 독일의 직업교육 시스템은 기업과 학교가 협력하여 실무 중심의 교육을 제공합니다.
한국의 교육제도는 프랑스와 몇 가지 유사점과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만 삼 세부터 유치원 교육을 받을 수 있으며 유치원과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한국의 교육제도는 반선형 학제를 채택하고 있으며 모든 학생이 동일한 학교 계통을 밟을 수 있습니다. 한국은 높은 교육열로 인해 대부분의 학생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 진학하며 대학 진학률도 높습니다. 사교육이 발달해 있어 많은 학생들이 학원이나 과외를 통해 추가 학습을 합니다. 프랑스와 한국 모두 유아교육, 초등교육, 중등교육, 고등교육의 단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초등교육은 오 년, 중등교육은 사 년과 삼 년으로 나뉘며 한국의 초등교육은 육 년, 중등교육은 삼 년과 삼 년으로 구성됩니다. 프랑스의 대학 입학은 바칼로레아 시험을 통해 이루어지며 이는 고등학교 졸업 시험으로 대학 입학 자격을 부여합니다. 한국은 대학 수학능력 시험을 통해 대학 입학을 결정하며 다양한 대학 입학 전형이 존재합니다. 프랑스는 과정 수료주의를 채택하여 학생들이 학년 말 평가를 통해 진급 여부가 결정되며 한국은 학기 중간과 기말고사, 수능 등 다양한 평가 방식을 통해 학생들의 학업 성취를 평가합니다. 프랑스는 교육의 철학적, 정치적 중립성을 유지하며 공립교육은 종교로부터 독립적입니다. 한국도 공립학교에서 종교교육을 하지 않지만 사립학교에서는 종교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두 나라 모두 교육의 중립성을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프랑스와 한국 모두 모든 학생에게 평등한 교육 기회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프랑스는 무상교육과 다양한 장학금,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저소득층 학생들을 지원합니다. 한국도 무상교육을 제공하며 다양한 장학금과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저소득층 학생들을 지원합니다. 그러나 한국은 사교육의 발달로 인해 교육 격차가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사회적 이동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한국은 높은 교육열로 유명하며 많은 학생들이 학원이나 과외를 통해 추가 학습을 합니다. 프랑스는 학생들의 전인적 발달을 중시하며 학업 외에도 다양한 활동을 장려합니다. 프랑스의 학교는 현대적인 시설과 자원을 갖추고 있어 학생들이 최적의 학습 환경에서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프랑스와 한국의 교육제도는 각각의 역사적, 문화적 배경에 따라 다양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중앙집권적이고 공립중심의 교육제도를 가지고 있으며 한국은 높은 교육열과 단선형 학제를 특징으로 합니다. 두 나라 모두 의무교육을 통해 모든 학생에게 교육 기회를 제공하고 있으며 각자의 방식으로 교육의 질을 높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교육제도는 체계적이고 일관된 교육을 제공하며 학생들의 전인적 발달을 도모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반면 한국은 높은 교육열과 경쟁적인 학업 환경을 통해 학생들의 학업 성취를 극대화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비교를 통해 각 나라의 교육제도의 장단점을 이해하고 더 나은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한 방안을 모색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프랑스의 교육 트렌드를 살펴보면서 혁신적인 교육 시스템이 학생들의 만족도와 학업 성취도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핀란드의 사례는 다른 나라들이 교육 혁신을 통해 어떻게 더 나은 교육 환경을 조성할 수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글로벌 교육 트렌드를 지속적으로 연구하고 이를 통해 한국의 교육 혁신에 기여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가 프랑스 교육제도의 매력과 글로벌 비교에 대해서 영상으로 정리하여 드렸습니다.